안녕하세요. 화려한 장소에서 주목받고 싶다면 당연히 펄 메이크업. 주말에 친구들과 있는 파티, 남자친구와 데이트. 이제 걱정 마세요. 펄 하나로 완벽히 변신할 수 있는 방법. 저와 함께 지금 배워볼까요? 이 메이크업은 펄감이 포인트. 눈두덩이 전체에 펄 전용 베이스를 발라주세요. 은은한 펄감의 아이보리색 섀도우를 눈두덩이 전체에 넓게 펴발라줍니다. 반짝이는 느낌이 날 때까지 여러 번 덧발라주세요. 그 다음 오렌지나 브라운 컬러의 펄 섀도우를 쌍꺼풀 라인과 애교살에 도톰하게 발라줍니다. 역시 펄감이 잘 발색되도록 자신의 스타일에 맞춰 덧발라주세요. 다음은 포인트 컬러. 자신이 원하는 컬러를 선정해 아이 홀 중앙 부분을 중심으로 펴발라 강조해주세요. 화려하고 튀는 색깔도 과감히 도전해보세요. 전 겨울에 어울리는 펄감이 있는 은은한 카키빛으로 발라볼게요. 섀도우로 그라데이션이 완성되었으면 위, 아래, 눈꼬리 부분에 짙은 컬러 섀도우로 눈꼬리를 길게 빼듯이 그려주세요. 선명한 눈을 위해선 아이라인도 필수! 눈꼬리를 올리지 말고 수평으로 길게 빼주듯이 그려줍니다. underline도 이어서 발라볼게요. 마지막으로 마스카라. 뿌리까지 꼼꼼하게 위아래 속눈썹에 뭉치지 않도록 잘 발라주세요. 풍성하고 화려한 눈매를 위해 볼륨감이 충분히 나올 때까지 여러 번 덧발라줍니다. 블링블링 화려한 눈매 완성! 화려하고 튀는 아이 메이크업인 만큼 입술도 비비드한 쨍한 컬러로 선택해보세요. 입술 중앙을 중심으로 톡톡 두드려 그라데이션 해주면 센스 있는 파티 메이크업 끝! 화려한 파티 메이크업과는 다른 청순한 펄 메이크업. 촉촉하고 반짝이는 눈매, 모든 남자들의 로망이죠? 쉽고 간편해서 데일리 메이크업으로도 그만이랍니다.
전체적으로 빛나는 메이크업을 위해선 은은한 광채 피부가 필수예요. 메이크업 전 미스트를 충분히 뿌려준 후 광택감이 있는 베이스 제품을 발라 촉촉한 피부를 만들어주세요. 가장 먼저 눈두덩이 전체에 은은한 인디언 핑크 컬러 섀도우를 넓게 펴발라주세요. 다음 브라운 컬러 섀도우로 쌍꺼풀 라인에 발라 자연스러운 음영을 만들어주세요. 펄감이 있는 핑크빛 섀도우를 눈두덩이 절반 정도에 걸쳐 펴발라줍니다. 펄감을 조절해가며 여러 번 넓게 펴발라주세요. 더 반짝이는 청순한 눈매를 위한 포인트! 아이 홀 중앙 부분에 펄감이 함유된 화이트나 아이보리 컬러 섀도우를 손끝에 묻혀 점찍듯 바른 후 톡톡 두드려 자연스럽게 블렌딩해주세요. 아이섀도우가 마무리되면 블랙 라이너로 점막을 채우듯 얇고 꼼꼼하게 아이라인을 그려주세요. 눈꼬리는 길게 빼지 말고 최대한 자연스럽게 그려주시면 돼요. 뷰러로 속눈썹을 아찔하게 컬링한 후 마스카라로 뭉치지 않게 깨끗하게 발라주면 남심을 자극하는 청순 샴페인 메이크업 완성! 순수하고 여리여리한 느낌의 베이비 핑크와 코랄 컬러의 립스틱을 입술 중앙을 중심으로 바른 후 자연스럽게 손으로 그라데이션 시켜주면 바른 듯 안 바른 듯한 데이트용 메이크업 완성! 펄 섀도우의 다양한 사용 방법 잘 보셨죠? 화려한 메이크업뿐만 아니라 청순 데일리 메이크업도 모두 가능하답니다. 펄 메이크업의 반전 매력에 빠져보세요. 지금까지 스윗캐스터 지윤미였습니다. 안녕!